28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떠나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며 정말로 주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생각과 마음을 주관해 주시는 축복된 시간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한 줄 묵상 말씀으로 우리가 집중하고 언약 붙잡을 기도의 제목으로 되어질 수밖에 없는 성도의 행실로 옮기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지금도 흐르고 있는 언약적 축복입니다. 우리 이미 주일날 말씀드렸지만 조금 이렇게 성경이라도 한 절 더 읽어보는 쪽으로 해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이든지 가정이든지 최고의 축복은 뭐냐면 언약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교회이든지 가정이든지 최고의 역사는 언약을 회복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사나 부모나 또는 뭐 사장님이나 그렇죠? 자녀나 언약으로 답을 찾아야 되고요. 언약이 흘러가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만남이고 우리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정에 있는 문제의 답을 뭘로 찾았냐면 언약을 회복하는 걸로 찾았어요. 그러니까 아내를 어디서 맞이해라? 밧단 아람에 가서 내 족속 내 민족에서 언약을 회복하라. 이제 이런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언약을 회복한 이삭과 리브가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말씀 나왔지만 언약의 분별이 없었고요. 리브가는 언약보다 앞서 있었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이삭과 리브가의 모습이었는데요. 그들이 야곱 보고 밧단아람으로 가는 한 이유는 창세기 10장 6절이에요. 함의 아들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의 원조는 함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0장 21절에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이 에벨 히브리 민족의 시작은 바로 셈이었습니다. 그 셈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란, 이라크 이렇게 거기서 시작돼서 동쪽으로 흘러가는 곳이 바로 셈입니다. 그러니까 함의 후손인 가나안 족속과 셈의 후손인 에벨의 후손에게는 큰 차이가 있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똑같은 민족이고 똑같은 후손이지만 딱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셈족 히브리는 누가 오시는 족속이냐면 그리스도가 오시는 족속이에요. 이들은 강을 건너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천국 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거기서 언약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의 문제와 자신들의 해답을 뭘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떠난 것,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이걸 가지고 문제와 해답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문제와 사건이 있을 때 그것을 바로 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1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면 창세기 24장 3절 4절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뭐를 택하라? 아내를 택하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붙잡고 있는 언약은 한 가지예요. 내 족속을 통해 누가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예. 그래서 이제 이 계대 결혼의 어떤 이 근거가 되어져 있는 말씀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정말로 복음이 무엇인지 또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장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엘리에셀은 성령을 상징하는데 성령이 밧단아람에 가서 정말 자기 백성을 건져서 끄집어 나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오늘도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내 자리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나는 것이고 그 생명을 잉태하는 것이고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혈통의 언약이지만 그 언약이 곧 가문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창세기 26장 34, 35절에도 에서가 40세에 헷족속 브리에의 딸 유딧과 헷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뭐가 됐다고요? 마음의 근심이 되었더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자들이 뭐 돈이 많아서 가문의 배경이 좋아서 나빠서 이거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금 언약이 없는 결혼을 지금 에서가 하고 있다는 뜻이고 정말로 복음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부모의 마음의 근심이 되었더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보시면 우리 46절, 27장 46절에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20장 46절은 창세기 27장이 일어났던 그 수많은 사달이 일어난 배경이 지금 뭐라고 추적하고 있는 거라면 헷 족속에서 들어온 딸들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이 없는 것이 사실은 문제의 근원인 거예요. 언약을 잊어버린 문제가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와 결혼했냐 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 결혼 속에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언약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 가정 속에 지금 언약을 잊어버렸다는 뜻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오늘 언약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밧단 아람으로 보내는 거예요. 아주 콕 집어서 말하잖아요. 누구에게로 가라는 거예요? 라반에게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내 족속, 내 민족에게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28장 2절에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고 있잖아요. 너 어디에 들어가서 누구를 만나서 그러라. 그러니까 밧단 아람이란 지역이 특출나고 좋은 지역이 아니라 거기에 셈족, 에벨, 히브리 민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 데리고 나오라는 거예요, 빨리. 그래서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자기 족속 계대 결혼하라는 거예요. 왜냐? 그 민족을 통해서 누가 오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가 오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새벽에 눈 날리시는데 교회 오셨는데 왜 교회 오셨어요? 이곳이 그리스도가 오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가정에서는 안 오냐? 그건 그 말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과 인도받는 모든 것이 거기에 복음이 있는지 그리스도가 있는지 이건 언약이 맞는지를 회복하는 시간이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전도사님들의 가장 우선적인 사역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이 성도들에게 증거되냐는 것이죠. 여기에 모든 초점이 맞춰주셔야 돼요. 최고의 사역은 뭘까요? 찬양 인도하시는 사역이 최고의 사역이에요. 말씀 정리해 주시는 사역이 최고의 사역인 거예요. 그 한 단 강단 말씀을 통해서 언약이 전달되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전달되어야 돼요? 이 성도들은 현장의 삶을 두고 경작하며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그들 성도들은 실제로 그들 삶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미션을 줘야 되는 거예요. 계속 미션을 던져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삶에 노출되어지면 삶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먹고 사는 걸로 들어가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계속 미션을 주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계대 결혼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성도의 옳은 행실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을 들여다보면서 내게 주신 날과 뜰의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그걸 계속 미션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냥 언약 그리고 끝나버리면 안 된다고요. 성도들은 그렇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계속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경작하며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2번입니다. 이삭의 축복권입니다. 자, 그래서 이삭이 지금 아들을 불러 축복하는데 축복하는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1절에 보시면, 자, 우리가 1절 보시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깨달은 거예요. 이삭이 무분별하게 살아왔던 내 인생을 들여다보면서 어느 순간 뭐가 들어왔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렇지, 지금 내가 언약을 잊어버렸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잊어버렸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그래요. 난 신앙생활 하고 있어, 난 교회 나오고 있어, 나는 강단 말씀 붙잡고 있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 삶은 언약과 멀어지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매 순간마다 우리가 언약 붙잡고 나갈 수 있는 영적인 키가 있어야지만, 이 망대로 세워져야지, 안 그러면 교회는 나오고 신앙생활은 하고 있는데 실제 내 삶에 언약은 없는 거예요. 실제 내 삶은 인본주의고 내 삶은 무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창세기에서도 봐도 여러분들, 우리 인간을 뭘로 지으셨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근데 창세기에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자기 모양, 자기 형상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서 창세기 6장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의 딸들이 들어갔다고요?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갔다. 이게 교묘하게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언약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지금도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계속해서 이 축복을 회복해야 돼요. 이 축복을 회복한다는 말을 우리가 좀 깊이 우리 자신을 두고 들여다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나 오늘 예배 나갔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생명을 만나야 돼요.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내 삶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사실은 교회 나와고 돌아가면 그걸로 예배 끝난 줄 알거든요. 절대로 그렇지 않거든요. 이 말씀이 들어가야 되고 언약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맴돌든지 헷갈려 한다든지 흔들리게 돼 있어요. 100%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흘려야 돼요. 자기 모양 자기 형상으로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27장에 이삭은 고기를 즐겨하고 눈이 어두워져 있죠. 근데 28절에 보시면 다시 뭘 회복해요? 언약을 회복해요. 그래서 밧단 아람으로 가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회복됐냐면 그 에서의 강분을 통해서 회복되어졌죠. 사실은. 그렇죠? 문제가 왔을 때 우리가 언약으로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8장 3절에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이렇게 성령의 복이 어떻게 오냐는 것을 이삭이 오늘 아들에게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네가 생육하고 번성해야 돼. 그렇죠? 우리들의 신앙이 생육해야 되고 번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실제로 만나도록 도와주셔야 되고 먹도록 도와주셔야 되고 그 말씀을 끌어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28장 4절에도 아브라함 때도 마찬가지고 이삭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내게 주시되. 그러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이삭도 마찬가지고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문제가 있다면 거기에 대한 해답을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밧단 아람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 미션을 오늘 회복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언약으로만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언약으로만 가나안 땅을 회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한 땅을 내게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이 땅, 가나안 땅은 뭘로만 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언약으로만 진실로 진실로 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언약이 없으면 가나안 땅 정복 못해요. 가나안 땅 와 있지만 그건 가나안 땅 와 있는 것이죠. 가나안 땅이 거부가 되었지만 그건 가나안 땅 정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언약으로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8장 5절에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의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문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 다시 말하면 씨가 흐르는 족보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씨가 흐르는 족보가 돼야 돼요. 언약이 흐르는 족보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 예배 드리는데 창세기 2장을 이 앞에다 그림을 그리면서 형상을 하는데요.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눈동자 하나가 흔들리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언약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아이들 저번 주에 여성교회 모임 있다고 이제 저보고 메시지 하라 그래서 올라갔거든요. 야, 아이들이 그때 5명인가 6명인가 의자 앉혀놓고 예배를 드리는데요. 한 명도 떠들거나 움직이는 애들이 없어요. 예. 공격적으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애들이요. 참 난 그 모습 보면서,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언약이 흘러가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면 언젠가는 그게 능력이 되어져요. 언젠가는. 그래서 정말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가문을 들여다보면서, 내 삶을 들여다보면서 언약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 언약 붙잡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에서의 인본주의예요. 에서의 인본주의가 우리 6절부터 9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지금 누군 출발했죠? 밧단 아람으로 7절에 보시면 또 야곱의 부모의 명을 따라 야곱 밧단 아람으로 갔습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언약을 향하고 있는 야곱이라면 에서는 그 반대편이겠죠. 언약을 향하지 않고 자기 고집, 자기 감정, 자기 어떤 분, 이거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죠. 이 28장 6절에 보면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겠고, 왜 아내를 저기 가서 맞이하게 하지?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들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이거를 누가 알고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에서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간접이든 직접이든 언약을 에서도 들었단 말이죠. 근데 에서는 같이 언약을 향해 떠날 수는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게 바로 성도도 이런 거예요. 오늘의 말씀 외치지만 그 말씀이 생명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성취되어 줄 수 있는 주인공들이니까요. 우리들이 이 말씀의 주인공들인 거예요. 에서는 이 말씀 들어도 그 밧단아람으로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왜? 에서에게는 그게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만 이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 성경을 읽는다고 언약으로 흐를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가 그만큼이나 이게 하나님 마음이 애절하신 거예요, 지금. 언약은 듣기는 듣는데 그 언약을 향해서 움직일 수 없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정말로 그 언약이 우리 심령과 마음속에 들어오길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정말 간절하신 뜻이요 명령인 줄 믿습니다. 그 언약을 따라 흐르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8절 9절에 우리 다 읽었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8절에 그 이삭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걸 본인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9절에 보시면 에서가 누구에게 가서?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러니까 그 이스마엘이 결혼했는데 본처 말고 그 처가 갖고 있는 딸들 중에서 한 명을 데려왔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는 지금 끄나풀이라도 붙잡고 있는 심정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축복을 받고 싶었어, 아버지에게서. 기업을 잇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절대로 기업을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응답받고 싶어해요. 많은 성도들이 인도받고 싶어해요. 승리하길 원해요. 그렇지만 그 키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언약은 알고 있지만 복음은 알고 있다고 말하지만 실제 삶은 복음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한 줄 말씀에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말씀에 묵상하지 않으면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복음이 들려지지 않으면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서의 믿음은 첫 번째 보시면 에서의 믿음은 그래서 불신앙의 믿음이죠. 이스마엘은 결국 사람들의 불신앙과 인본주의를 상징하는데요. 그 아브라함의 불신앙을 그대로 학습하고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았던 그 불신앙의 계보가 지금 누구에게 흘러가고 있는 거라면 이스마엘과 에서를 통해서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에서가 오늘 결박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에서를 오늘 지워내시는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에서의 신앙 어떤 신앙이에요? 흉내내는 신앙이에요. 예. 교회 다니는 거 흉내내는 신앙인 거예요. 생명을 먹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만나지 못하면 바뀌어져요, 안 바뀌어져요? 절대로 안 바뀌어져요. 예수를 먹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받지 못해요. 교회 나왔다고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먹도록 도와줘야 돼요. 언제? 오늘. 오늘의 예수를 먹도록 도와주시고 오늘의 말씀이 임하도록 도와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결혼은 장자권을 받기 위한 인본주의인 거예요. 네. 야곱의 결혼은요, 언약을 회복하는 언약에게 계보를 잇는 하나님 약속이 되는 거예요. 에서의 결국은 뭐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장자가 아니라 육신의 장자가 되는 거예요. 네. 하지만 야곱은 영적인 장자가 되는 거예요. 이 땅에 머무는 거예요. 이 땅으로서는 훌륭한 거예요. 보편으로서는 훌륭하고 세상으로서는 훌륭해요. 육신으로서는 훌륭해요. 뭐만 없는 거예요? 언약만 없는 거예요. 에서는. 그래서 언약과 복음을 무시하는 자요, 경히 여기는 자요, 농담으로 여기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에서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언약 붙잡으시면서 우리 부모가, 우리 교사가, 특별히 우리 교육자들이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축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부모에게 주신 축복권, 우리 교육자들에게 주신 축복권이 있습니다. 노아에게 창세기 9장 24절 27절에 노아가 술이 깨서 뭐 했어요? 후대들을 축복했어요. 근데 그 축복이 그대로 된 거예요. 셈과 함과 야벳을 축복한 거예요. 그게 창세기 9장 24절 27절이에요. 예. 가나안은 저주를 받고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이 한마디가 그냥 성취돼 버리는 거예요, 지금요. 이 한마디가 엄청난 영적인 경계가 돼버린 거예요. 신명기 21장 5절에 제사장에게도 축복권이 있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자들에게는 이런 축복이 있는 것이죠. 그들 말대로 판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자님들이 가셔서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선포해 주셔야 돼요. 예, 갈 수가 없다면 뭐 문자로도 전화로도 우리가 오늘도 이 축복권을 전달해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주는 말에 그들은 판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교육자 이 축복 누려야 되고요. 부모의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축복이 장차 있을 일에 결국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21절에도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교사들도 우리 후대들을 두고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 5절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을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우리 후대들이 누구의 기도 속에 있어야 돼요? 목회자 기도 속에 있어야 되고, 우리 중직자들이 우리 교역자 기도 속에 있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부모와 목회자는 바른 복음과 언약을 전달하는 자로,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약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이 언약을 붙잡는 참된 미션의 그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